자, 세 강의 중에 가장 핵심이라고 생각되는 닐 스핀턴 강의입니다. 이 스핀턴은 사빈궁이나 광고에서 많이 쓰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닐 스핀턴을 정의해드리면 그냥 일반 스핀턴보다는 카트를 돌리는 시간과 감속을 최소화시킨 스핀턴이에요. 이것만 들어도 얼마나 개사기인지 느낌이 오시죠? 이론은 같은 방향으로 두 번 드립하면서 앞키를 떼는 건데, 이게 말로만 들어서는 잘 모르는데 연습 방법이랑 이론을 이제 같이 떠올리면서 보면 이해가 쉬울 것 같아요. 일단 기본적인 스핀턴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뒤로 돌아서 얘는 뒷키를 쓰죠. 뒷키. 뭐 닐 스핀턴도 뒷키가 들어가긴 하는데 얘는 진짜 대놓고 뒤로 가면서 도는 거죠. 바로 닐 스핀턴을 보여드리면 그냥 스핀턴보다는 빠르죠. 확실히 도는 게. 이렇게. 이거 순부도 정말 궁금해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냥 이렇게 돌고 쳐주시면 돼요. 그냥 순부 나가요. 어, 이제 연습 방법을 설명할 건데, 연습 방법은 두 단계가 있어요. 첫 번째 단계는 부스터를 지르면서 같은 방향으로 두 번씩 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아, 이게 드리프트가 끈, 끊겨지면 안 돼요. 한 드리프트에서 두 번씩 꺾어야 돼요. 이렇게. 일단 팁은 자기가 꺾을 방향 반대로 가다가 꺾으면 더 빨라요. 이렇게 오른쪽으로 가다 왼쪽으로 가면 이, 이렇게 하면 거의 더 쉽다고 봐야죠. 그냥 확 꺾는 게 포인트다 보니까 반대 방향에서 가는 게 훨씬 확 꺾이겠죠. 만약에 이게 이제 감이 왔다면 확 꺾이는 포인트가 있을 거 아니에요. 두 번 드립할 때. 그게 이제 두 번째 단계인데, 이렇게 가다가 확 꺾을 때 앞키를 떼주시면 끝이에요. 이렇게 가다가 여기서 꺾을 때 앞키를 떼주시면 그냥 바로 됩니다. 뭐 순부 치는 것도 연습해보시고 여러 곳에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재밌어요, 되게. 어, 이제 자기가 꺾고 싶은 방향으로 가면서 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어, 되네. 얘는 거의 감속이 심하죠?
되기는 하는데 얘는 감속이 되지, 되게 심해요. 그러니까 할 거면 오른쪽으로 가다가 이렇게 가면 거의 자기가 원래 가던 방향을 유지하면서 감속도 거의 없이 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하면서 아마 감이 올 거예요. 어떻게 해야 빨리 돌아갈 수 있겠다. 얘는 그냥 처음 이론이 어렵지 하다 보면 굉장히 쉬워질 것 같은데, 아무튼 이렇게 해서 연습 방법은 이게 끝이에요. 이제 이거를 사용할 때 두 가지의 형식이 있는데, 평지나 연속 직각 구간에서 휙 돌아가야 할 때 그렇게 빠르게 도는 게 있고, 광고나 사빈공처럼 굴절 구간을 다른 사람보다 감속 타이밍을 좀 늦춰서 약간 느리게 도는 게 있어요. 이게 평지라서 잘 느낌이 안 오실 것 같아서 제가 바로 맵을 보여드릴게요. 먼저 만리장성부터 할게요. 코튼을 타고 하는 이유는 대부분의 분들이 뭐 대장차가 있을 수도 있지만 몇몇 분들은 차가 없을 수도 있어서 제일 무난한 코튼 타고 하고 있고요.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가면 훨씬 빠르죠.
가다가 이렇게 가면
훨씬 빠르죠. 이렇게 만리장성은 얘가 진짜 빨라요. 이렇게 가는 게. 근데 사빈공은 약간 퍼포먼스? 묘기의 그런 목적이 큰데 얘도 좋은 게 감속 구간을 늦추잖아요. 그러면 상대보다 앞에 갈 수 있는 시간이 벌어지고 앞에 갔으니까 막으면 역전된 거예요. 그게 끝이에요. 만약에 상대가 나보다 앞에 있는데 상대가 먼저 부스터를 끄면서 감속을 시켰죠. 그 굴절 구간에서. 근데 저는 그 구간을 부스터를 쓰고 가니까 잠깐 동안은 상대를 앞지를 수 있어요. 그럴 때 그냥 카트를 막고 앞으로 가면 역전이 돼요. 멀티에서는 그렇게 쓰여요. 솔직히 이거는 어택에서는 덜 빠른 것 같아요. 이렇게 가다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가면 간지도 나고 상대를 역전할 수 있는 포인트도 만들어지고 그런 점에서 좋아요. 그리고 이제 광산 꼬불꼬불 다운힐 같은 경우에서는 후반부에 부스터를 확 끄고 가는 부분이 있잖아요. 굴절 구간. 거기서, 거기서도 상대를 사빈공처럼 역전할 수 있는 포인트를 만들 수 있어요. 심지어 거기는 또 더 빠를 수도 있어요. 감속을 거의 없이 가면. 이제 여기, 여기서 나오는 이 구간에서 이렇게 이렇게 가주면
이렇게 이렇게 가주면.
상대를 역전할 수도 있고 혹은 더 빠르게 갈 수도 있어요. 이렇게 해서 두 가지 형식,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사빈공이랑 광고는 약간 첫 드립을 한 타이밍에 비해서 두 번째 드립이 늦어요. 근데 만리장성 보시면 첫 번째 드립과 두 번째 꺾을 때 사이의 시간이 거의 없죠. 그러니까 확 꺾어서 가는 거예요. 그런 곳은. 이거는 이제 첫 번째 드립은 이제 진입각을 따지는데, 진입각을 따져서 첫 드립을 하고 두 번째 드리프트의 타이밍에 따라 어떤 스핀턴을 만드느냐 약간 그런 차이? 그리고 이제 활용 방법, 멀티에서 진짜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거. 일단 맵은 비밀공장으로 했는데 대표적으로 이 맵 보면 저기 밑에 상자가 있잖아요. 쭉 가다 보면 상자를 상대한테 밀려서 박을 것 같을 때, 그럴 때 쓰는데 어떻게 쓰냐면 박스가 내려올 때 박스가 있잖아요. 부딪힐 것 같을 때 이렇게 돌아서 가주시면 돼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박스가 있잖아요. 부딪힐 것 같다. 이렇게 돌아서 가주시면 안 박고 그냥 스무스하게 갈 수 있죠. 어, 스핀턴은 그냥 쓰다 보면 자기가 써야 되는 타이밍이 딱 눈에 보일 거예요. 예, 말로는 설명 못하고, 어, 일단 지금 제가 새 강의를 찍었는데 정말 이론? 이론 설명은 잘 한 것 같은데 이제 활용 방법에 대해서는 설명을 잘 못 드린 게, 이걸 이 기술들을 마스터하셔야 그걸 사용할 상황이 직접 눈에 보여요. 이거는 경험에 의한 것이라 약간 지식적으로는 설명을 못 해드리고요. 계속 하다 보면서 자기가 익숙해져야 돼요, 이 기술들에 대해. 이렇게 해서 새 드리프트 기술을 강의했고요. 뭐 더 궁금한 거나 보고 싶은 강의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참고해서 다음에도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